안녕하세요. 마침표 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홍도동에 위치한 넓은 일 점 오 룸이에요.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은 꼭대기층이라 층간소음 걱정 없이 조용하게 지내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또 길쭉하게 빠진 독립 베란다가 있어서 빨래를 널거나 간단한 휴식 공간으로 활용하시기 좋아요. 특히 베란다 창으로 햇살이 잘 들어와서 아침부터 집안이 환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도 큰 장점이에요. 내부는 층고가 높게 설계돼서 전체적인 공간감이 탁 트여 있고 답답함 없이 편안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정돈돼 있어 입주하시는 순간부터 쾌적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. 거실과 방 모두 넓게 빠져서 실제 사용 공간이 여유롭고 방 안에는 수납장이 넉넉하게 마련돼 있어 옷이나 짐 보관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어요. 별도로 화장대까지 준비돼 있어 여성분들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가전도 풀옵션으로 기본 제공돼서 따로 준비하실 필요 없습니다. 또한 주변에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생활하시기에 정말 편리하고요. 홍도동에서 조용하면서도 넓은 집을 찾고 계셨다면 이번 기회에 직접 한번 보러 오세요. 언제든지 마침표 부동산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